맥주 쿨러 추천 베스트 쓰리. 더운 여름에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을 때 이 제품이 딱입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 보틀 맥주캔은 음료를 오랫동안 차갑게 유지해줘서 언제든지 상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다양한 캔과 병을 보관할 수 있고 영리한 디자인으로 통조림 음료를 안전하게 보관해줍니다. 가족 행사나 야외 활동에도 딱이에요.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용적인 최고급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만들어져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심해요. 이 제품 하나로 여름을 시원하게 즐기세요. 이중벽 맥주병 쿨러 캔 쿨러, 이중 절연 캔 홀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서 어떤 조건에서도 얼음 차가운 맥주를 보장해줘요. 고급 코팅제로 처리돼서 씻기 세척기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. 또한 캡에 내장된 맥주 병따개로 와인을 즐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췄어요. 북극 어댑터로 휴대하기도 편리해서 언제 어디서나 아이스 음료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이중벽 구조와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완벽한 보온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 이번 주말 야외 파티나 캠핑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한번 사용해보면 만족할 거예요. 이중벽 진공절연 냉각기로 만들어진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 맥주 쿨러. 이 제품은 얼음을 넣지 않아도 음료를 차갑게 유지해줘요. 땀방지로 손을 보호하고 가구에 고리가 없어서 테이블에 편하게 놓을 수 있어요. 캠핑, 파티, 산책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 좋아요. 뚜껑에는 오프너가 있어서 편리하고 여덟 시간 동안 따뜻하게 유지하고 열두 시간 이상 차갑게 유지해줘요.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컵홀더에도 잘 맞아요. 캔이나 병을 넣어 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